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리아칸 계승 기준으로 스펙업 효율 저번에 한번 했는데 일리아칸 나오고 일리아칸은 또 효율이 다르고 또 이제 보석값이 바뀌기도 하고 요즘 또 전압값이 상대적으로 좀 비싸지기도 하고 뭐 페온값도 바뀌고 좀 여러 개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또 새롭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일단 재료 시세는 좀 어제자 기준 최상급 오레아 팔십 골드, 정파강 열 개당 구십육 골드, 정수강 열 개당 삼 골드, 명파는 뭐 중짜리가, 중짜리가 천 주는데 사백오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잡았습니다. 자, 일단 무기 강화, 무기 강화부터 볼게요. 예, 계승무기 기준으로 잡고요. 이제 아부무기 십구 강 계승하면 십이 강 되고, 뭐 아부무기 이십사 강 계승하면 뭐 십팔 강, 뭐 요즘은 보통 뭐 이십 강이나 이십일 강에서 보통 계승하겠죠. 뭐 이십일, 뭐 많이 해봐야 이십이, 뭐 개, 강화하면 무조건 손해라서. 그래서 기준을 보시면은 그냥 강화율은 똑같아요. 예, 십이 강이랑 십삼 강은 일 점 공육 퍼센트밖에 안 오르긴 하는데 그거 이후로 십삼 강 이후부터는 그냥 일 점 육육 퍼센트씩 계속 세집니다. 예, 똑같이. 근데 비용은 이제 뭐 십오만, 이게 똑같아요. 이게 뭐 십사, 십오 똑같고 이 단위로 거의 똑같거든. 십육, 십칠 거의 똑같고 이런 식으로 약간 뭐 펌핑 펌핑 하다가 뭐 나중에는 뭐 두 배씩 펌핑 되죠. 이렇게 정도 난다. 그리고 방어구 강화는 이제 십삼 강까지 영 점 팔 퍼센트다가 십사 강부터는 뭐 일 점 이이 퍼센트에서 강화할 때마다 조금씩 올라서 뭐 이십오 강일 때 일 점 삼삼 퍼센트. 그래서 무기 강화보다 무기가 좀 짜세긴 해. 공격력만 보면은 방어구 다섯 부위 다 합쳐봐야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나오거든. 다섯 부위 다 합치면은. 그래서 확실히 공격력은 무기가 짱이긴 하다. 그래도 이렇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보석, 보석 효율 저번이랑 비슷합니다. 저번이랑 거의 똑같은데, 근데 가격이 조금 바뀐 게 있는데, 예, 요즘은 이제는 구 레벨 멸화가 좀 더 싸졌어요, 옛날보다. 그러니까 지금 구 레벨 멸화가 원래 구 레벨 홍염보다 비쌌어요. 사람들이 이제 다, 거의 다 십 레벨 쓰게 되면서 구 레벨 멸화랑 구 레벨 홍염이 이제 가격이 똑같아졌어요. 아예. 아예 똑같아졌어요. 그래가지고 구 레벨이 효율이 조금 더 올라가, 오, 좋아졌죠. 그래서 뭐 이렇게 된다. 팔에서 구 렙으로 올리면은 사 점 팔사 퍼센트 세져요. 그리고 구 렙에서 십 렙으로 올리면은 칠 점 육구 퍼센트 세지고, 어, 그리고 이제 보석은 주력기가 몇 개인가에 따라서 효율이 다른데, 뭐 내가 변신캐다. 주력기가 한 개면은 뭐 오십만 골드로 칠 점 육구 퍼센트 스펙업. 근데 뭐 내가 아니면은 뭐 그 이오이 스커 주력기 두 개야. 그러면은 뭐 백만 골드로 칠 점 육구. 근데 뭐 내가 무슨 육멸을 쓰고 그 육멸이 딜 비중이 다 비슷해. 막 그냥 뭐 신속, 그런 신속 지딜 캐릭터야. 이런 애들이면은 효율이 더 안 나오겠죠. 홍염 같은 경우는 이게 팔 렙에서 구 레벨 올리는 돈이나 구 렙에서 십 레벨 올리는 돈이나 거의 똑같아요.
팔 렙에서 구 레벨 올리면 십일 점 이만, 구 렙에서 십, 사실상 거의 똑같죠. 그리고 이제 딜증은, 딜증은 근데 또 오히려 십 렙이 더 좋아. 이게 쿨감은 높아질수록 효율이 이론상은 더 좋기 때문에, 물론 이거 홍염 효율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뭐 다 다르긴 해요. 뭐 사이클 딜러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가장 긴 보석만 십 홍 주고면 나머지는 사실 홍염 효율이 별로 안 좋은데, 뭐 그런 거 그냥 무시하고 완벽하게 쿨 타임 소화한다고 그냥 대충 가정했을 때 요 정도 나옵니다. 요 정도 참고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홍염 효율은. 그 다음 전압. 전압 같은 경우는 영웅 아바타가 힘 사 퍼센트로 올려주죠. 일 퍼센트씩 내부이니까. 그리고 전설 아바타가 내부이면은 한 팔 퍼센트 정도 나오죠. 그래서 이게 몇 프로 차이냐, 이 힘 사 퍼센트가 몇 프로 차이냐면은 일, 이 방어구 이십 강에서 이십오 강 사이, 이십오 강 기준으로 일 점 구공오 퍼센트 정도 차이 납니다. 가격이 이 정도예요. 거래 횟수 삼 회 기준으로 한 제가 다른 직업들도 다 봤는데 대충 이러더라고. 삼 회 기준으로 팔 점 오만, 그리고 뭐 이 회 기준으로는 뭐 한 육 점 오만, 영웅은 일 퍼센트, 그래서 사 퍼센트랑 팔 퍼센트. 그래서 뭐 삼 회를 기준으로 잡으면 삼십육만, 이 회를 기준으로 잡으면 이십육만. 아니에요, 안 비싸요. 제가 모든 직업 다 봤어요. 모든 직업 다 봤는데 이게 제일 그냥 딱 이게 대충 평균이에요. 뭐 살짝씩 차이 날 수 있는데 이게, 이게 제일 평균이라서 이걸 기준으로 제가 올렸어요. 그다음 세구빛. 세구빛 같은 경우는 이제 일주일에 이제 전이팩이 십삼 회가 판매가 되는데, 이거를 일주일 내내 사면은 이천구백구십 크리스탈이 들고, 지금 이제 백 크리스탈이 사천 골드가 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삼천, 삼천 크리스탈이면 십이만 골드 대충. 뭐 수수료도 있고 해서 조금 더 덜 들긴 한, 더 들긴 하는데, 그래서 일주일 동안 전이팩 사면 한 십이만 골드가 나갑니다. 그래서 이게 사 주에 한 사십팔만 골드가 들고, 이게 세구비 삼십만 드는데 보통 걸리는 시간이 대충 열심히 좀 하고 카드 패키지도 사고 하면은 다섯 달에서 여섯 달 정도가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무슨 뭐 육 종 도비스, 뭐 이벤트 선택팩, 뭐 패키지, 뭐 그리고 뭐 각종 뭐 이벤트 교환 이런 거 하면 조금 더 줄여지는 거고, 보통 한 다섯 달에서 여섯 달. 그래가지고 뭐 세구비 삼십 된다. 그래서 그게 딜 상승값이 얼마냐? 세구비 삼십이 십오 퍼센트고 십팔 각이 칠 퍼센트라 이게 백, 백십오 분에 백칠 하면은 칠 점 사칠 퍼센트. 그거 외에도 뭐 카드 경험치도 주고 뭐 악추피작, 불추피작, 뭐 인추피작 같은 것도 할 수 있겠죠. 그거 외에도 뭐 남바절, 뭐 아니면은 뭐 암구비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뭐 요 정도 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칠돌. 구칠돌 같은 경우는 아드 일을 아드 이로 올리는 직업의 경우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세져요. 그러니까 구칠 효율이 좋은 직업 기준으로 오에서 육 퍼센트가 세지는데 가격이 얼마가 드냐? 가격이 얼마가 드냐? 이게 확률이 저바다드 리버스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삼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 저바다드가, 그러니까 저밧 구에 아드 칠로 떠도 되고 아드 칠에 저밧 구로 뜬다고 가정하면 영 점 일삼육 퍼센트.
그래서 이거 기준으로 가격이 좀 싸. 삼백칠십오만 골드. 페온을 삼천백 골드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그러니까 저바다드는 이천 골드, 얘도는 뭐 천삼백, 기습 아드는 천 골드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한 뭐 칠백팔십 번 정도 하면 한 개거든요. 근데 만약에 정배로 깎는다? 정배로 깎아야 되면은 영 점 영칠팔칠 퍼센트 이거면 천이백육십 개인가 팔십 개인가 그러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싼 돌 같은 경우는 오백만, 비싼 돌은 뭐 육백만. 근데 정배돌 깎을 거면 저바다들을 깎진 않겠죠. 그래가지고 뭐 얼마 드냐? 근데 솔직히 뭐 리버스로 깎는 사람들은 그렇게 막 요즘 없기 때문에 뭐 리버스면 그리고 또 이게 상승률이 또 내려가잖아요. 사실 그래서 좀 도찐 개찐이에요. 솔직히 할 이유 없긴 해요. 리버스 제외하면 뭐 대충 한 육, 오백만에서 한 육백만. 거기 근데 또 악세값도 추가되니까 백만에서 한 육백만 골드 든다. 아, 똑같아요. 어차피 버서커 같은 애들은 거의 똑같은 게 걔들은 어차피 일 쓰는 거 좀 안 좋은 거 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팔찌. 팔찌인데 팔찌가 조금 바뀌긴 했어. 저번에 계산했을 때보다. 가격이 좀 바뀌기도 하고 해가지고 요즘엔 이제 팔찌가 치특 기준으로 부스테 치명이 좀 나, 높고 특화가 좀 낮은 거 한 백팔십 급이 한 만 오천에서 한 이만 골드 하거든요. 그리고 뭐 백구, 백육, 그러니까 합쳐서 한 이백십오 급. 이게 어제 수요일자거든. 수요일이면은 좀 싼 편이거든요. 이런 건 한 십오만 골드 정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기준으로 잡을, 그러니까 이런 팔찌를 일단 산다고 치면은, 자, 일단 우리가 팔찌를 기준으로 어떻게 잡을 거냐면 일단은 이거를 기준으로 잡을 거예요. 이거. 이 정도 팔찌는 님들 다 가지고 있잖아요. 이 정도. 이 팔 퍼센트 팔찌. 특화 백, 치명 구십삼, 뭐 기습, 기습 파업. 요 정도는 솔직히 팔 퍼센트는 그냥 카던에서 돌고, 카던에서 돌고 막 레이드 돌면서 먹을 수 있잖아. 이 정도. 이 정도는 만들 수 있잖아. 이특인데 좀 부여 약간 아쉬운 거에 뭐 특성도 좀 높진 않아. 이런 게 대충 한 팔 퍼센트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특성의 특성도 낮고 좀 부여도 조금 안 좋은 거. 이런 게 한 팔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무슨 십 퍼센트 팔찌 껴졌다고 십 퍼센트가 세지는 게 아니잖아. 원래 끼던 팔찌가 있으니까. 이런 건 솔직히 거의 공짜 팔찌라고 생각하거든요, 제 생각엔. 이런 게 이제 팔 퍼센트를 기준으로 잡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spec up을 하는 거지. 어, 보통 이제 그냥 좀 라이트하게 하는 사람 기준으로 이 특성의 이 부여. 근데 이 부여인데 특성이 좀 낮고 부여가 좀 안 좋아. 이, 삼 티어. 부여가 두 개가 붙었는데 조금 안 좋은 부여야. 뭐 습격, 뭐 이런 거, 뭐 쐐기. 그래 이런 게 보통 이런 거죠. 지금 보시면은 특화의 치명에 우월 하옵에 기습 중옵. 특성이 엄청 낮죠. 팔십삼에 칠십이. 요런 게 이제 한 십 퍼센트 하거든. 아니면은 이 특성의 일 부여. 근데 특성이 좀 높거나 이제 부여가 좀 좋아. 이런 거. 치명 백이십, 특화 백십팔, 힘도 붙어있고 열정 하옵. 요런 거. 요런 것도 이제 십 퍼센트거든. 그러니까 비슷해. 그러니까 얘는 이 부여인데 특성이 낮아. 근데 얘는 일 부여인데 특성이 높아서 이 사실상 이 특성 차이로 약간 부여 한계를 커버하는 거죠. 대충 이런 팔찌, 이런 팔찌들. 대충 이런 게 이제 한 십 퍼센트 팔찌, 팔찌인데 이런 거 기대값이 한 백만 골드 한다. 백만 골드. 그래서 우리가 원래 이런 걸 끼고 있으면 한 팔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세지는 거죠. 그래서 한 백만 골드로 한 딜증 이 퍼센트. 자, 그 다음은 이제, 근데 만약에 이 정도 나오면 이제 대충 이제 대충 종결. 대충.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특성의 이 부여. 이 특성의 이 부여인데 특성이 높은 거에 붙는 거야. 특성이 높고 그래 부여도 좀 괜찮아. 이런 거. 특화 구십에 치명 백팔. 힘도 붙고 우월 상호에 기습 중호. 엄청 괜찮죠. 이런 게 이제 한 십이 퍼센트 팔찌 되는데, 요런 거는 이제 띄운데 한 기대값이 한 오백만 골드 든다. 그래서 뭐 요 정도 듭니다. 단계별로 높아지는 거야. 물론 이 퍼센트라는 게 일로아 기준으로 가져오긴 했는데 이건 스트라이커거든요. 근데 만약에 님들이 막 특화 블래스터나 막 전태 워로드 막 이런 거면은 이게 퍼센트가 똑같은 옵션이어도 한 이, 삼 퍼센트 더 높을 거예요. 일로아가 좀, 어, 특화계에서 막 뻥튀기해서 잡는 직업들이 좀 있어가지고. 음. 자, 그래서 스펙업 효율 정리. 네, 사실 이게 진짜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일 퍼센트당 비용, 일 퍼센트당 비용이 이제 예를 들어 이게 예를 들어 뭐 우리가 구멸을 가면은 사 점 팔사 퍼센트 세지잖아. 근데 이 사 점 팔사 퍼센트 세지는데 사십오만 골드가 드니까 이 사 점 팔사 나누기 그거 하는 거, 아니 그러니까 사십오만 골드 나누기 사 점 팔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 퍼센트 세지기 위해서 얼마가 드냐, 그러니까 이걸 효율을 정리한 거야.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걸수록 효율이 좋은 거야. 왼쪽일수록. 그래서 무기 강화가 초반엔 효율이 좋고 십오 강까지. 그 다음에 이제 구멸, 그 다음에 이제 무기 강화 또 하고, 그 다음 방어구 십이, 십삼 강, 그 다음에 이제 홍염 구렙. 근데 홍염은 좀 뻥튀기 된 게 있어. n분의 일이라서. 음, 일리아칸 기준이죠. 그 다음 무기 십구 강, 그 다음에 이제 전압. 그러니까 전압이 이제, 어, 무기 강화 한 십육 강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전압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전압 효율이 좀 내려갔어, 옛날에 비해서. 전압 효율이 원래 훨씬 위였는데 요즘은 이제 골드가 워낙 비싸지니까 전압도 자동, 예, 전압이 결국에는 현금이랑 비례하잖아요, 가격이. 그래가지고 전압이 조금 이게 또 떨어졌어요. 근데 그래도 십구 강 이후로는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시퐁. 시퐁이 이론상은 신멸보다 좋아요, 효율은. 이론상은. 근데 멸화가 근데 더 좋긴 하죠, 사실. 이거는 그냥 쿨 타임 완벽하게 소화한다는 가정 아래. 그 다음 방어구, 그 다음에 이제 신멸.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효율이 괜찮아. 여기까지 효율이 괜찮다가 여기는 이제 십구 점 칠이었다가 일 퍼센트 세지는데 여기부터 이제 이십육으로 꽝퉁 뛰거든. 그 다음에 십, 그 다음에 이제 신멸, 그 다음에 방어구 십육, 십팔, 십칠 강, 그 다음 세구빛, 방어구, 무기, 그 다음에 이제 십 퍼센트짜리 팔찌, 그 다음 무기 이십삼 강. 딱 여기까지가 거의 마지노선. 그러니까 솔직히 기본 마지노선 한 여기 정도, 세구비 딱 삼십 정도까지, 무기 한 십구 강에 세구비 삼십까지 하면 약간 딱 이제 마지노선이고 신멸까지 딱 이제 받고, 여기부터는 이제 좀 헬인 거죠. 헬이다가 딱 무기 이십삼 강까지 해도 충분해. 이 정도만 해도 일, 이 하드 캐리할 수 있죠. 잔열 머신. 이제 일 퍼센트 세지는데 이제 백만 골드 드는 데부터 이제 약간 어지러워지는 거지. 무기 이십사, 이십오 강은 솔직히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구칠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구칠돌, 뭐 방어구.
구칠돌 다음에 이제 무기 이십사, 이십오 비슷하죠. 그 다음에 이제 방어구 이십, 이십삼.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다 하면은 팔찌. 그러니까 팔찌가 한 이 정도 십 퍼센트급 뽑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서 더 좋아지는 게 정말 힘들다. 여기서 이제 이 퍼센트 세지는 게 정말 힘들다. 특성 높은 상태에서 부여, 아니면 뭐 특성 조금 낮, 낮은데 이 부여. 그래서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무기 십구 강 맞추고 전압하고 뭐 십홍 십멸 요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부 구간은 의미가 있나요? 아부 구간 어차피 그냥 레벨 올려야 되는데 의미 없지. 어차피 천오백팔십까지 찍어야지 그거는. 그래서 오늘 뭐 요정도. 음.